조용히 눈을 감고 지금의 마음 상태를 잠시 느껴봅니다. 무언가를 더 가져야 할 것 같고, 멈추면 뒤처질 것 같고, 쉬면 죄책감이 드는 마음. 우리는 이 마음을 너무 오래 안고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19세기 독일의 한 철학자도 이와 비슷한 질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그는 말했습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에 가깝다. 이 말은 비관이 아니라 아주 냉정한 관찰이었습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고, 원하지 않으면 허전해지고, 원하는 것을 얻으면 잠시 기쁘다가 곧 또 다른 욕망에 시달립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끝없는 반복을 의지라고 불렀습니다. 멈출 줄 모르는 맹목적인 욕망의 힘. 그는 이 의지에서 잠시라도 벗어나지 않으면 인간은 결코 편안해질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서양 철학이 아닌 동양의 오래된 지혜로 시선을 돌립니다. 그가 깊이 읽은 것은 불교와 인도의 경전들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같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삶은 고통이다. 하지만 이 말씀은 절망이 아니라 출발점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괴로움의 원인을 외부의 환경이 아니라 집착과 갈망에서 찾으셨습니다. 원하는 마음, 놓지 못하는 마음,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음. 쇼펜하우어가 말한 의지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갈애와 아주 닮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이 사라질 때 괴로움도 함께 사라진다. 쇼펜하우어 역시 비슷한 결론에 이릅니다. 욕망을 더 채우는 삶이 아니라 욕망을 낮추는 삶, 더 달리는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추어 바라보는 삶. 그는 고요한 관조와 절제 속에서 인간이 잠시나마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두 사상은 조용히 만납니다. 서양의 철학자와 동양의 깨달은 이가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자리를 가리키고 있는 듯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이 이야기는 낯설지 않습니다. 열심히 살아왔지만 마음은 점점 지쳐가고 무언가 이뤘는데도 공허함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
어쩌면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욕망의 구조 자체가 우리를 쉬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은 더 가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쇼펜하우어도 더 성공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 모두 조용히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다. 멈춘다고 길을 잃는 것은 아니다. 지금 이 순간 무언가 잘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 마음을 다그치지 않아도 됩니다. 욕망의 소리를 잠시 낮추고 숨을 고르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이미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동양의 지혜 앞에서 고개를 끄덕였던 이유도 아마 이것이었을 겁니다. 고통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고통을 만들어내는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는 것. 부처님께서 이미 그 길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해답을 찾으려 애쓰지 말고 이 생각 하나만 가슴에 남겨두어도 충분합니다. 덜 원해도 괜찮다. 덜 애써도 길은 계속된다. 그 고요한 확신 속에서 오늘의 마음을 천천히 쉬게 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